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학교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교육활동 침해 행위 예방 교육 자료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건데 이걸 보면서 요즘 학교에서 말하는 교육활동 침해 행위, 이게 도대체 뭐고 또 왜 이걸 문제 삼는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보니까 이 자료가 2024년에 법이 바뀌었더라고요. 교원지위법이라고.
네, 정식 명칭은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이죠.
아, 네네. 그 법을 근거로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딱 정의하고 있더군요.
그렇죠. 예전에는 보통 교권 침해라고 많이 불렀는데 용어가 좀 더 구체화된 거죠.
근데 흥미로운 게 학생만 그런 게 아니라 보호자, 그러니까 부모님도 침해하는 주체가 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맞습니다. 그 점이 중요하죠. 근데 오늘은 일단 자료 흐름 따라서 학생 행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죠.
네, 좋습니다. 그럼 이 교육활동이라는 게 정확히 어디까지인가요?
네, 그게 좀 중요해요. 이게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수업 시간 강의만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선생님들이 하시는 일상적인 생활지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지각지도, 복장지도, 아니면 욕설 쓰지 말라고 하는 거, 복도에서 뛰지 말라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포함돼요.
와, 생각보다 범위가 넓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상식선에서 선생님이 지도하는데 거기에 막 예의 없이 굴거나 불손하게 반응한다. 그럼 거의 다 해당될 수 있다고 봐야죠.
그렇군요. 단순히 수업 방해 정도가 아니라 일상적인 지도에 대한 불응까지도 포함된다는 거네요. 자료에 구체적인 침해 유형들도 나와 있죠?
네, 물론 폭행, 협박, 명예훼손, 성희롱 이런 건 뭐 누가 봐도 심각한 범죄 행위니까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렇죠.
그 외에도 예를 들면 정당한 교육활동인데 자꾸 부당하게 간섭한다거나 선생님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걸 막 동의 없이 퍼뜨린다거나.
아, 요즘 그런 문제도 있죠.
네. 그리고 정당한 생활 지도에 일부러 안 따르면서 교육활동 자체를 방해하는 행위, 이런 것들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선생님의 정당한 지도를 무시하거나 방해하는 꽤 다양한 행위들이 해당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이런 침해 행위가 딱 발생했어요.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되나요? 조치 같은 게 있을 텐데요.
아, 이 부분이 또 중요한 변화인데요. 예전이랑 좀 달라졌어요. 이제 이런 일이 생기면 학교 안에서 그냥 처리하는 게 아니고요.
아, 그래요.
네, 교육청에 있는 교권보호위원회라는 곳으로 사건이 넘어가요. 거기서 심의를 받게 됩니다.
교육청 단위로 가는군요.
네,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뭐 학교 봉사, 사회봉사, 아니면 특별교육이나 심리치료를 받게 하거나 출석정지, 학급 교체, 심각하면 강제 전학까지도 가능하다고 딱 명시가 되어 있어요.
전학까지도요?
네. 그리고 특히 주목할 점은 만약에 이게 폭행이나 명예훼손처럼 형법상 범죄에 해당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교육감이 의무적으로 수사기관에 고발하게끔 법이 바뀌었어요.
아, 의무적으로?
네. 그래서 학교 조치와는 별개로 형사 절차가 진행될 수도 있는 거죠. 이전보다 훨씬 좀 엄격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자료가 그냥 이거 하면 안 돼, 저거 하면 처벌받아 이렇게 딱 금지 목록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왜 이걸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려고 하는 점이 좀 재밌었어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들던데요.
네, 맞아요. 첫 번째 이유로 드는 게 바로 인성 함양입니다. 그러니까 학생 여러분, 바로 당신 자신을 위한 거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나를 위해서다.
네. 요즘 사회가 뭐 실력이나 재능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어쩌면 그 이상으로 인성을 되게 중요하게 본다. 인성이 안 좋으면 사회 나와서 설 자리가 없다. 이런 점을 강조해요.
현실적인 이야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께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게 그냥 착한 학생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인격을 잘 가다듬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한 필수 과정이다. 이런 논리인 거죠.
심지어 불만이나 다른 의견이 있을 때도 막 화내거나 무례하게 할 게 아니라 정중하면서도 당당하게 자기 의견을 말하는 게 성숙한 태도다. 이렇게 조언하면서 화내면 지는 거다라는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화내면 지는 거다. <laughs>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는 학습권 보장과 딱 연결을 시켜요.
학습권이요? 학생들 권리인데.
네, 그러니까 선생님의 교육권이나 정당한 권위가 존중되어야 결과적으로 학생들 자신의 학습권도 같이 보장된다는 논리예요.
아, 그게 어떻게 연결되죠?
예를 들어 몇몇 학생이 막 수업 방해하고 불순하게 굴면 그 피해는 결국 다수의 다른 학생들한테 가잖아요.
아, 그렇죠. 분위기 망가지고.
네, 학습 분위기 깨지고 또 선생님도 의욕에 꺾일 수 있고 결국엔 좋은 교육을 받을 기회를 학생들 스스로 잃게 된다는 거죠. 아, 결국 나 자신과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선생님을 존중해야 한다 이런 얘기군요.
맞습니다. 결국 선생님을 존중하는 게 다른 학생들 그리고 나 자신의 학습 환경을 지키는 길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들어보니까 이 자료는 결국 선생님 존중하는 게 너한테 이득이야. 이걸 되게 강조하는 것 같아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인성 함양이든 학습권 보장이든 그 이유를 전부 학생 개인의 성장이나 이익에 딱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
음, 선생님께 예의를 지켜야 하는 이유를 나의 유불리로 설명하는 방식이네요.
그렇죠.
이게 뭐랄까, 요즘 학생들한테는 더 와닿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한데.
네, 그럴 수도 있겠죠. 좀 더 직접적이니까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너무 나의 이익 중심으로만 설명하면 혹시 뭐 공동체 의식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타인에 대한 존중 그 자체의 가치 이런 건 좀 놓치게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유불리 중심으로 존중을 설명하는 방식이 장기적으로 학생들의 가치관 형성에 어떤 영향을 줄까? 그리고 과연 이게 공동체 전체의 관점에서 바람직한 방향일까? 이런 고민이 남는 거죠.
그러네요.
그래서 여러분은 타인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를 주로 개인의 이익과 연결해서 설명하는 이런 접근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할까 합니다.
나성중학교 양승호 교장 선생님, 김승기 교감 선생님, 고개 숙여 인사드려요. 훌륭하고 멋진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의 가르침 속에 꿈이 자라나 사랑으로 가득 찬 그 마음 느껴져요. 저희도 언젠가 멋진 어른이 될게요. 나성중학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눈물이 날 때도 선생님의 손길이 저희를 일으켜줘요. 따뜻한 미소로 건네주신 말들 가슴 속에 남아있어요. 선생님의 가르침 속에 길을 찾아가요. 사랑으로 채워진 그 시간 기억해요. 저희도 언젠가 건네주신 말들 가슴 속에 남아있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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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음 잊지 않을게요. 언제나 선생님처럼 빛나는 사람이 될게요. 선생님의 가르침 속에 미래가 열려요. 사랑으로 물든 날들이 힘이 되어요. 저희도 언젠가 희망을 나눌게요. 나성중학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